안녕하세요. 십일월 첫 주를 시작하는 사 일 월요일입니다. 아침 시간에 일어나서, 음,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았습니다. 진비 일상은 늘 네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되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개운하게 일어나고, 어, 잠깐 생각해 볼 게 있다면 그냥 눈을 감고 오늘 할 일에 대해서 떠올려 보고 상상을 해보고 있답니다. 지금처럼 계절과 계절 사이를 어떻게 하면 더 즐길 수 있을지, 오늘 하루 무엇을 하면 좀 더 신나지? 이러한 상상을 해보곤 한답니다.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경험할 수 있는 추억을 많이 주는 것, 그것이 진비 하루의 일상의 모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자신에게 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죠. 예전과 제가 다른 것은, 어, 식단 실천을 하면서 느껴지는 마음의 평화 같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식단을 조절하면서 살이 빠진다의 초점이 아니라 제가 내 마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고 내 몸속의 소리에 좀 더 잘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늘 평온하고 가만히 있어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어낼 수 있는, 그래서 식단이 참 중요하구나, 나를 느릿하게 가도 편안하게 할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답니다. 음식을 컨트롤하지 않으면 자기 인생도 관리가 안 된다는 그런 책이 있다라고 해요. 근데 어느 정도는 그게 맞구나라고 생각이 들지만 여전히 식단 관리는 어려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것에 감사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잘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제는 아침부터 종일 영화를 보는 무비데이였는데요. 아침부터 열 시에 가서 이렇게 영화관 전체를, 소극장을 통째로 혼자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런 영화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나면 참 좋은데, 요즘 날씨가 좋아서 이 소극장을 찾는 손님들이 아마 자연 속으로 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충분하게 느끼면서 저의 빅 에너지를 바깥으로 내보내고 다시 더 큰 에너지가 내게로 다가오는 그런 것을 느끼, 느끼고 있는 아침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앞서가는 즐거움이 있다면 지금은 머물러서도 제 자신을 돌아보고, 아, 그렇게까지 최선을 다하거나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됐었는데 라는 아쉬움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제가 멈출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갈 수 있고 그런 정리의 여유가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즐겁게 즐겁게 즐기고 있고 미래가 더욱더 즐겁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우러지는 진정한 즐거움을 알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음, 창의성이라는 글을 읽어보았어요. 창의성은 새로운 것을 상상하고 고안하는 힘입니다. 당신이 가진 특별한 재능을 개발해 나가는 능력입니다. 관찰 대상을 과감히 새로운 방식으로 보고 문제를 해결하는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당신은 창의성을 발휘하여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것을 세상에 내놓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타고난 재능을 찾아보세요. 자신의 재능 개발을 위해 지식을 넓히고 기술을 익히세요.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새로운 것을 고안해 보세요. 상상력을 동원해 보세요. 시간을 내어 자신의 미래를 꿈꾸어 보세요. 독창적인 방법으로 일해 보세요. 오늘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나는 창조적인 사람입니다. 나에게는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빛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합니다. 나는 새로운 영감을 향해 항상 마음을 열어놓고, 열어놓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나인 것이 좋습니다. 나는 내가 나인 것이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의 소리를 더 잘 듣고요. 먹는 게 곧 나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 인생도 잘 컨트롤 할 수 있는, 혹시라도 행운의 열쇠 거면 빨리 알아차려서 아, 이게 나의 행운의 열쇠네 라고 받아들이고, 내가 해낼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 내 몸과 소통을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 이 모든 것은 우연은 없고 전부 다 필연에 의해서 구속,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감사할 것을 찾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것. 나의 좋은 점을 찾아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십일월 첫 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늘 좋은 것으로 끝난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